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경북 뉴스입니다.
국내에서 처음 공급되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어제 첫 출하를 시작으로 오늘도 순조롭게 출하됐습니다.
출하된 백신은 각 보건소와 요양병원으로 보내져 전용 냉장고에 보관됐습니다. 안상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실은 5톤 냉장 트럭이 생산 공장을 빠져나옵니다. 냉장 트럭 앞뒤로 경찰과 군 차량이 호송을 합니다. 백신 출하 이틀째, 오늘 출하되는 백신의 양은 16만 3천여 명분. 어제 첫 출하를 시작으로 오는 28일까지 순차적으로 진행되는데 출하되는 총 백신 물량은 78만 5천여 명분입니다.
이틀째인 오늘 코로나19 백신은 완벽한 콜드체인 통제하에 안전하게 이천 물류창고로 배송되었습니다.
오늘부터 나흘간 경기도 이천 물류센터에서 50여 대의 1톤 탑차를 이용해 전국 각지의 보건소와 요양시설 등 1,900여 곳으로 배송됩니다. 도착한 백신은 백신 보관용 냉장고에서 영상 2에서 8도 사이로 관리됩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경우에는 보건소와 위탁 의료기관에 있는 백신 보관용 냉장고에서 2에서 8도씨로 보관할 경우에 안전하고 콜드체인 유지에 문제가 없는 것으로.
국내에 처음으로 백신을 공급하는 SK바이오사이언스 안동공장은 국내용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000만 명분을 위탁 생산하기로 한 상황. 오는 3분기까지 백신 공급이 마무리됩니다. 또 노바백스사와 협약을 맺어 2천만 명분의 백신을 추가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안상혁입니다.